레오나 볼게요. 드락! 드락 돌려야 돼. 그렇지. 나이스. 야, 트타카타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반갑습니다. 구사입니다. 지금 마스터 구간을 잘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 유지하는 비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갈게, 갈게, 갈게. 마오카이 볼게요. 그렇지. 오케이. 때리고 오플. 바이. 잡을 수 있지? 아, 터졌다, 터졌다. 안녕, 아트야. 알파 다이나? 아, 까비. 가자. 잡았죠? 오케이, 여기까지. 저 트타를 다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잡았다, 이거. 나이스. 어, 제압터리, 제압터리. Bottom 땅굴 한번 봐줄게요, 이거. 마오카이가 아래쪽에서 보였거든요? 오나보다, 오나보다. 가자, 가자. 아, 이거 나의 트타 물었어야 되는데, 이거. 아, 미안하네. 아, 일단 제가 잘 크기도 했고, 지금 mid top이 다 밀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바로 붙어줄 수 있거든요, 이거. 그래서 전령은 치는 거예요. 살 수 있나? 야, 야, 저 필요 살았어. 나이스. 이거 미드 까자.
오케이. 어이, 레오나 일로와봐. 일로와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박히거든. 카타리나 보겠어. 어, 레오나. 어, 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단 여기까지. 오우 쉣.
적을
개 일로와봐, 와봐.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 일로와, 트타. 씨, 딱 걸렸다 이 자식이. 점프 뛸 때 아파. 그렇지. 까비요. 어, 왜 이렇게 빨라? 와, 여길로 온다고 아트록스? 선 많이 넘는데? 먹자 먹자 먹자. 바로 먹자. 들어가면 싸우자 이거. 와, 카타리나 왜 이렇게 세? 와, 바론. 와, 나이스 바론.
아군이
야, 우리가 복수하자 이번에. 레오나 볼게요. 드락! 드락 돌려야 돼. 그렇지. 나이스. 야, 트타카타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왜 어슬렁거렸어? 야, 오라형 죽을 뻔했다잉. 쉣. 어, 나이스. 일로와. 드락 터지고. 포탑 때렸네. 어, 어이. 까지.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어, nice bottom. 지지.
파괴했습니다.
일라오이야. 일라오이 노플이죠? 잡았다. 와우, 미드라이즈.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일라오이가 텔이니까 분명 저 라인이 좀 별로라서 또 바로 올 거란 말이죠. 한 번 더 한번 볼까? 그대로 바로 가자. 아, 스트라 아깝다. 한 번 더 와. 난 top부터 조져. 에, 신발 샀어? 아, 신발 샀구나. 뭐야, 멘탈 났어, 얘.
처치했습니다.
레라, 가자. 보여줘, 레. 어? 어? 렐리! <laughs> 아무것도 못 맞추네. 일로와, 라이즈. 알파 다닐로. 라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맛집 잘 찾았죠? 안 오나? 안 오네? 어? 라이즈 이만 씹으면 이렇게 씹고 킬각.
적을 처치. 전장의 신.
헤이 헤이. 올 거야. 오면 죽어. 어? 선 세게 넘었죠?
전설의 치.
명상 이 자식아. 마공점으로 넘어갈게요, 이거. 당황스러울 거죠?
전설의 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돈 짱 많아.
처치했습니다.
삼천삼백 원? 드락 바로 뽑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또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뭐야, 이 촉수 왜 이렇게 세. 나이스. 오케이. 자이라 일로 오시고요. 아, 평타. 일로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 어, 이걸 탈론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여기까지. 한 번 더 이제 다시 밀어. 타워부터, 타워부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저거 나한테 왜 저래?
미쳐 날
어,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싸, 일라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밀자, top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방금 풀소리 빠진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패시브 쌓고. 오케이, 초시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쳐. 타워깨, 타워깨, 타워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뺐다가 다시 타워. 오케이, 지지. 캐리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